시험 기간에 되면 그룹을 짜셔서 특강을 요청을 하세요.
어.
시험 공부를 봐달라. 이름을 들으면 다들 아실 그런 그룹의 친구들도 있고.
어.
네. 근데 그런 부모님들도 사실 이제 그룹 청소하면 바쁘시잖아요.
아, 그렇죠. 바쁘죠.
네.
잘 몰라요. 제가 또 제보하기가 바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죠. 저도 벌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부모님들 적극적으로 이분들이 하시는 것 중에 정말 저도 쫓아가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예, 바, 예, 저도. <laughs> 오.
네. 이분들은 영화 한 편을 보더라도 그냥 보지 않으세요.
어떻게 보세요? 네.
배달 많이 해서 먹잖아요. 그때 아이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야, 엄마는 배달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편한데 네. 옛날 사람들은 배달해서 먹었을까? 실제로 조선 후기에 우리 조상들이 냉면을 시켜 먹었다는 기록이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실천할 수 있는 교육 인사이트만 드리는 Garden Family 브루스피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가든 게스트는요, 초등 역사신문의 저자이신 김문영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초등학교에서 십오 년 정도 근무를 하고 퇴직 후에 지금은 더채움 교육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어, 달콤쌤 인문학이라고 하는 융합 독서 프로그램이랑 뭐 한국사, 세계사 등 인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김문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흥미로운 이력이 있으신데요. 자, 교사이시면서 어머니시고 대원국제중학교, 영훈초등학교, 제가 알기로 재벌 삼 세라든지 연예인들도 많이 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 아이를 또 보내셨어요. 자, 이런 측면에서 여쭙고 싶습니다. 상위권 아이들 혹은 그런 부모님들의 공통점이 조금 있으셨을 것 같은데 말씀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재벌 삼 세는 아니고요. <laughs> 네. 자, 근데 제가 공교육 교사로 있을 때 여러 아이들 만나고, 그다음에 제가 엄마로서 우리 아이들 보고 주변 친구들을 보고, 또 지금 그 온라인 줌 클래스에서 전국 친구들을 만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심지어 부모님 해외 파견으로 외국에 있는 친구들도 있고, 이런 친구들을 다 만났을 때 어떤 상위권, 소위 좀 공부를 잘한다, 이런 친구들과 부모님의 좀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네, 네, 뽑아봤습니다.
세 가지요. 어, 야, 첫 번째가 뭔가요?
자, 첫 번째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개입을 많이 하신다. 네, 이거예요. <laughs> 우리가 이제 공부를 잘한다 하면 자기주도 학습이 잘 되는 친구가 어, 공부를 잘하지 않나요?
오, 네네네.
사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공부를 좋아해서 하는 친구는 많이 없어요. 사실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현실적이네요.
네, 그래서 어, 정말 잘하는 친구들도 자기주도 학습이 좀 몸에 익을 때까지, 네, 그때까지 부모님이 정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세요.
음.
부모님들이 서울대 의대인 모임이 있어요. 그 모임에서 그 아버님은 특히 의대생 중에서도 정말 top tier였던 분이세요. 그래서 의대생들이 와, 어떻게 공부를 했느냐. 저 또한 사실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궁금하죠.
궁금하죠. 음.
그래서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대답을 하셨는데 어. 왜 놀랬느냐?
네.
너무 별게 없는 느낌?
어, 뭔데요?
네. 이제 부모님이 초등교사셨대요. 약간 사춘기가 오기 전 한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항상 집에 오면 무조건 복습을 먼저.
네.
네, 복습을 먼저 시키셨는데 이제 우리 때는 맞기도 하고 뭐 이랬잖아요.
네.
복습 페이퍼를 먼저 작성하지 않고서 놀면 이제 좀 맞기도 하고 처음에 이제 좀 그랬던 거예요.
와, 진짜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노는 게 익숙해진 게 초등 육 년 하고 중등 일, 이 학년 하면 한 거의 육 년에서 팔 년 정도가 익숙해지죠.
오.
이런 게 몸에 완전히 익을 때까지, 그러니까 자기 습관이 되고 관성이 돼가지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나올 때까지, 그때까지 이거를 딱 잡아주시고 중학교 이후로는 한 번도 공부하란 말을 하신 적이 없으시대요.
음. 너무, 어.
사실 중학교 때부터는 개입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쵸, 그쵸.
<laughs> 네, 아이하고 사이가 더 나빠질 뿐이고 어느 정도 그분은 그게 관성이 됐느냐.
애들 사춘기구나. 예. 네.
이제 서울대 의대 가셔가지고 학교 가면 사실 술도 좀 마시고 행사 되게 많잖아요.
음. 네, 네.
그때 같이 술 먹었는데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복습을 하고 주무시는 거예요. 사실 서울대 의대도 계열로 쫙 일렬로 세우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와, 쟤는 나랑 똑같이 놀았는데 어떻게 공부를 저렇게 잘하는지.
왜?
네, 그게 궁금해서 이제 물어보면 정말 딱 원인 하나였어요. 그 복습.
아.
네, 팁을 좀 드리자면 아이랑 계획표를 짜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물론 이거는 아직 말을 들을 때, 초등 같은 경우는 엄마랑 같이 짜는 게 좋고요. 이제 중등 올라가면은 아이가 짠 거를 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죠. 그런데 그때 국영수는 매일매일 들어가도록. 보통의 공교육 초등학교는 중간 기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시험 기간에 정해진 분량을 공부하는 연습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중학교에 가면 이제 현타가 오죠.
음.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사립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중간 기말이 있어요. 그 다음 국제중 같은 경우에 사실 전교 일 등 하는 친구가 내신 특강 학원을 다 다녀요.
음.
근데 그 친구는 이 내용을 몰라서 다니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근데 왜 다니는지 여쭤봤어요. 중등, 고등 내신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미리 공부를 시작하거든요.
네.
근데 이런 연습을 안 해본 거예요. 내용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언제 시험 공부를 시작하고 분량을 어떻게 나눠서 네, 그렇게 공부하는 플래닝 연습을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실제로 이제 고등 가면은 진짜 잘하는 애들은 스스로 공부를 한다고 하거든요.
음.
그때는 자기가 공부를 하는 거죠. 사립초 친구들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공교육 교사였다 보니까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거 이외에 시험 기간에 되면 그룹을 짜셔서 특강을 요청을 하세요.
음.
시험 공부를 봐달라. 사실 그 안에는 이제 이름을 들으면 다들 아실 그런 그룹의 친구들도 있고, 네.
음.
근데 그런 부모님들도 사실 이제 그룹 청소하면 바쁘시잖아요.
아, 그렇죠. 바쁘죠.
네.
잘 몰라요. 제가 또 제보하기가 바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죠.
예, 바... 예, 저도.
저도 뭐는 아니지만 그렇지만 부모님들 적극적으로 개입하세요.
<laughs>
시험 공부하는 연습을 시키시는 거예요.
음, 그럼 두 번째 특징은 뭔가요?
두 번째는 아이들이 회복 탄력성이 높다. 이제 국제중 친구들은 사실 시험을 봐서 가는 친구들은 당연한데 추첨으로 가는 학교조차 와, 어떻게 이런 애들을 모아놨지?
음.
싶을 정도로 성실하고 똑똑한 친구들이 많아요.
아.
그러면 사실 초등학교 때까지는 내가 다 잘하는 줄 알고 막 뿜뿜 하다가 이제 와서 자기의 딱 현실을 알게 되는 순간, 이때는 사실 아이들도 그렇지만 부모님들도 현타가 되게 크게 와요.
어.
영어 정말 잘하는 줄 알았는데 다 이만큼 하고 오히려 좀 잘 못하네.
어.
근데 너무 잘하는 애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아이한테 말이 좀 밉게 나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싸우고 사이가 안 좋아지고 이제 악순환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런 때 빨리 현실을 캐치하는 게 필요하긴 해요. 근데 부모님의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그럼 회복 탄력성이 높은 아이들의 부모님은 어떤 게 다르시던가요?
네.
건강하고 강력한 멘탈을 가진 아이들의 특징이 있을 것 같거든요.
사실 그 아까 얘기한 서울대 모임에서도 얘기가 나왔던 건데 거기서도 나뉘어요. 정말 난다 긴다 하는 친구들이 온 건데도 와, 여기 내가 공부를 못 하는구나.
아,
그럼 이 친구들은 한 번 꼬꾸라졌을 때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항상 잘했던 친구들은 음. 한번 꼬꾸라졌을 때 어떻게 올라와야 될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많이 연구를 하고 주변 친구들을 봤을 때 부모님들이 일단은 스몰 스텝으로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셔야 돼요. 일 등 막 잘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아이의 요 상태에서 조금씩 올라가는 거. 요만큼 발전했을 때 엄청 칭찬을 해주고. 네, 국제중에서는요, 등산이 사실 그 하나의 점수 쌓는 포인트이기도 해요.
예를 들면요.
그 정도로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아, 스펙.
네. 근데 어, 처음부터 사실 높은 산을 올라가기는 쉽지 않아요.
음.
처음에는 뒷동산에서 시작해서 조금씩 미터를 높이는 거죠. 그래서 정상에서 찍은 사진 같은 거를 쭉 놓을 수 있게. 근데 그렇게 찍어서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그거 인증해야 되거든요. 이게 익숙해지면요, 아이들이 시험 끝나고 보통 막 코인 노래방 간다거나 뭐 이렇게 노는데 애들끼리 등산을 <laughs> 가요.
진짜요?
네, 등산을 가고, 네.
애들, 아이들끼리 등산을 간다. 너무 건전하다.
그쵸, 그쵸.
<laughs>
그리고 저희 반에서 갈 때 정말 아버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와.
그래서 요즘 아빠들이 육아와 교육에 정말 관심이 많고 같이 참여를 하시는구나, 이걸 많이 느꼈죠.
등산을.
사실 남자아이들하고 여자아이들하고 체력적인 차이가 좀 있어요.
그렇겠죠.
체력적인 차이가 있어서 팀을 초보자, 산 잘 타는 애들, 진짜 잘 타는 애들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올라가거든요.
네.
나중에는 이제 그 몇 번 하다 보면 아이들이 체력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그쵸.
어, 상향 평준화가 돼요. 어.
네, 같이 이제 올라가고 거기에서 이제 운동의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음.
네. 그렇게 되면 작은 성취감이 쌓여서 결국에는 자아존중감으로 이어지고 어떤 실패를 겪었을 때 내가 여기에서부터 조금씩 올라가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함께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과의 사이가 좀 좋아지니까 사춘기 애들 부모님과의 정서지능 높아지고 인내력 진짜 높아져요.
음.
마지막은 이분들이 하시는 것 중에 정말 저도 쫓아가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음.
네. 이분들은 영화 한 편을 보더라도 그냥 보지 않으세요.
어떻게 보세요?
요새 친구들이 많이 보는 와일드 로봇 있죠.
어.
네, 와일드 로봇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이것에 대한 책을 읽어요.
음.
네, 그 다음 사실 영어가 원작이거든요.
네네.
그러면 와일드 로봇 영어 책을 읽히세요. 네, 그 뒤에 이게 에이아이 로봇이 겪는 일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로봇 체험을 해봐야 되겠죠.
아, 박물관 이런 데도.
네, 박물관과 로봇 체험하는 곳들이 있어요. 그러면 박물관이나 체험 프로그램 신청하셔서 체험까지 이어지게. 네, 사실 이게 융합 독서죠.
어.
여러 분야를 다 연결하는 이런 독서를 하시는 게 이분들의 특징이시더라고요.
융합 독서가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자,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융합 독서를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지금 브루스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일상, 일상만 기억하시면 돼요.
음. 일상이요?
네, 배달 많이 해서 먹잖아요.
오. 네.
그때 아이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야, 엄마는 배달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편한데 옛날 사람들은 배달해서 먹었을까?
네.
어떻게 무슨 음식을 시켰을까? 이랬을 때 그것을 책과 살짝 연결을 시켜주는 거죠.
음.
실제로 조선 후기에 이재난고라는 책에 우리 조상들이 냉면을 시켜 먹었다는 기록이 있어요.
아, 조선시대 배달이 있었어요?
네. 배달이 있었어요.
조선시대 때요?
그렇죠.
오.
그리고 순조임금님도 냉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걸 자주 시켜 드셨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양반들이 좋아했던 음식 중에 효종갱이라는 음식이 있어요.
네네. 효종갱이요.
네, 이게 새벽효, 쇠북종, 국갱.
오. 네. 네.
새벽을 깨우는 국, 뭔 것 같으세요?
해장국이죠. 네, 해장국이에요.
아.
그래서 이때 이제 술 약속이 있으시다 그러면 노비들이 효종갱 하는 곳으로 낮부터 가요.
어. 야, 이게 조선시대 또 그런 이름이 있었네요.
<laughs> 우리 배달의 민족이죠.
오, 야.
네, 그래서 어, 신청을 하면 만들어서 자정부터 배달을 하는 거예요.
그 옛날에요?
그렇죠.
와.
경기도 광주 어, 남한산성 있는 데가 효종갱으로 굉장히 유명했다고 해요.
네네네.
그러면 자정부터 한 네다섯 시간을 식지 않도록 따뜻하게 가져와야 되니까 항아리에 솜으로 싸서 이걸 배달했다고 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배달 이야기와 함께 솜이 음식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네네. 네.
그럼 이거 열을 차단하는 효과.
오.
네. 굳이 연결을 하자면 오 학년 책에 열과 온도 나와서 보온병의 원리가 나오거든요. 이런 부분하고도 연결을 해서 과학책도 살며시 넣어주는 거죠. 네.
예. 야. 아, 근데 정말 흥미로운 게 그 배달이라는 개념은 그 운송수단이 발달하고 나서 생긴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출장 뷔페도 있었어요.
출장 뷔페요?
네. 명월관이라는 곳에서 뭐 돌잔치라던가 이런 때 직접 나가가지고 출장 뷔페를 한 기록도 남아있어요.
야, 진짜 신기하네요. 아, 선생님, 이런 식으로 융합 독서 소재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자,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런 소재거리를 좀 쉽게 찾을 수 있을까요?
네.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은 신문이죠.
신문이요.
네, 신문에는 다양한 이제 분야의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중에 아이들이 관심 가질 만한 것을 뽑아내기가 쉬워요.
음. 네네.
일례로 얼마 전에 여러 배달 업체끼리 지금 영원 경쟁에 붙은 게 있었어요.
음.
배달료, 배달료 영원.
배달비 영화.
어떻게 배달료를 영원으로 해서 할 수 있을까?
오, 그러게요.
네, 그 부분을 얘기하다 보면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배달 이야기랑 이어질 수 있고, 독점, 과점 이런 단어가 나와요.
음. 음.
그러니까 어휘력도 함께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 독점, 과점 따로 이야기하면 너무 어렵거든요.
어, 이거 어제.
근데 이제 신문 이야기랑 같이 연결을 해서 얘기하다 보면 배달시킬 때마다 아이들이 독과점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그리고 신문을 읽을 때 하나 좀 같이 해주시면 좋은 게, 이제 신문 기사를 가지고선 여러 문단이 나오면 거기에서 각 문단의 중심 내용을 한 번씩 줄쳐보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이게 삼 학년 때 나오는 내용인데 결국에 이렇게 해서 처음엔 줄치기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요약하기로 가고, 그렇게 연결하면 전체 요약하기가 되고, 이게 결국에는 글쓰기의 개요가 돼요. 그러니까 글쓰기에 대한 걱정도 되게 많으신데 신문을 요약하다 보면 이게 글쓰기와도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여러 단어가 나오니까 어휘력도 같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는 거죠.
상위권 부모들은 불 끄기 전에 이런 말을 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불 끄기 전에 어떤 말 하시나요?
얼른 자라 좀.
<laughs> 전구, 우리나라에 처음 전구불이 들어온 건 어딜까?
경복궁.
아, 딩동댕.
네.
네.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전구불이 켜진 곳은 말씀해주신 대로 경복궁이에요.
네.
경복궁 중에서도 바로 건청궁. 네. 건청궁인데 고종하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사실 좀 나라를 잃은 힘이 없는 왕, 약간 이런 부분인데 하나의 다른 이미지. 굉장히 얼리 어댑터였대요.
아, 고종이요?
네, 그래서 서양의 새로운 기술들을 자꾸 가지고 오고 싶어 했던 그런 왕인데요.
오.
그래서 처음으로 전구를 가지고 왔어요. 전기하면 생각나는 인물 누구세요?
에디슨.
그렇죠. 그래서 에디슨의 전기회사와 계약을 맺어서 처음으로 이제 전구를 켰어요.
뭐, 어. 음.
근데 그 발전기를 돌려야 될 때는 그 근처에 향원정이라는 어, 정자가 있고 향원지 연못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물을 가지고 와서 이제 불을 킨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발전기를 돌리고 다시 물이 들어가면 물이 뜨거워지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물고기가 다 죽었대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그걸 본 궁궐 사람들은 저게 너무 무서운 거다 막 이런 거여서 건달불, 물불, 뭐, 뭐 도깨비불 막 이런 걸로 자료가 남아 있어요.
예.
그런데 이거를 거기서 또 끝내지 않고 에디슨 나왔잖아요. 근데 에디슨하고 굉장히 라이벌 관계였던 사람이 있어요.
테슬라.
그렇죠.
음.
보통 아이들 테슬라는 자동차 이름으로 알고 있는데 테슬라도 발명가이자 과학자였죠.
네.
그래서 교류, 직류 이걸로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아.
또 이 교류, 직류 얘기가 나온 영화가 있어요. 바로 커런트 워라고 전류전쟁.
어.
네, 이 영화까지 같이 보시면 더 좋죠.
융합독서.
네.
자, 사교육 없이 국어 일 등급 받게 해주고 싶은 부모님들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키워드 하나만 가슴속에 음. 품고 있어라.
네, 바로 일상, 일상입니다.
뽑아주시겠어요? 네.
일상 중에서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교과서, 교과서가 참 중요한데요.
음.
사실 교과서는 그 나이대 아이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지식을 이해할 수 있는 단어와 어휘수로 지문을 만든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주제를 뽑아서 아이들한테 융합독서를 시켜주시는 게 좋고, 특히 조금 문해력이 낮은 친구들 아니면 키워주고 싶은 친구들은 소리내서 교과서 읽는 연습을 꼭 시키세요.
음.
보통 이렇게 읽혀보면 단어를 조금 빼먹고 얘기하거나 가장 심한 건 조사를 많이 빼먹어요. 근데 우리나라 말은 나는, 나도 의미가 완전 달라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하나하나 읽는 연습을 교과서를 통해서 시켜주시면, 그렇게 하면 문해력의 기본이 탄탄해지고 그것으로 융합독서를 키워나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따뜻한 인사이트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 김문영 선생님의 신간도서 초등역사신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